지금 feel, feel, feel right. 레포트가 아니라고요. 자, 훈기야, 너는 어디를? 어, 나 좀 좀, 어, 밤이 돼도 덥네요. 마트피자에 이것저것 다 때려 넣었어요. 아, 이거 안 먹는 사람 있던데. 아깝지 않나. 딱딱해졌다. 좀 이따 먹는 걸로 하고. 죽이죠? 팽이버섯까지. 와, 여기서 치킨 먹을 때 맛던 핫소스까지 부어버렸습니다. 와, 피자 대상, 연구 대상입니다. 와, 미친다 미쳐. 아, 응? 음, 그러니까 뭔가 먹어보구나. 아껴야 잘 살겠지? 배는 겁나게 터지겠지? 아, 더워. 와 이리 덥노. 도가 정시간으로 돌리면 이렇게 안 딱딱한데. 오케이. 육 개, 칠 개, 팔 개, 구 개까지 갑시다. 와. 음, 진짜 마트피자 이거 가성비 갑 이거 할 때 무조건 청양고추, 파나 양파나 때려 때려 놓고요. 콘 있으면 더 대박. 가성비 죽이잖아요. 물보라나 일으켜 머리부터 발끝까지 핫소스.
아, 매운 거가 뭐가 좋은지 아세요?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변비에 좋은 것 같습니다. 아, 물보라를 일으켜 싫어. 아, 일으키기 싫어. 일으켜 일으켜. 와, 청양고추 별로 안 하는데 와, 육수가 지금 미친 듯이 흐르고 있어. 칠수야, 나 좀 살려줄래?